지슈라마우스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 이 제품은 초경량 무게인 육십 그램으로 손에 착 감기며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 최고의 그립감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삼이공공공 디피아이의 고감도 센서와 일 밀리초의 빠른 반응 속도로 게이밍의 승률을 높여주며 오 버튼과 터치휠로 다양한 조작이 가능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. 유무선 겸용 연결 방식과 초소형 수신기, 충전 케이블로 간편한 사용이 가능하며 엘이디 커스텀으로 개성있는 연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벼움과 뛰어난 품질, 안정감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손에 잘 맞는 적당한 크기와 내구성까지 인정하는 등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